78세 할머니가 3주 만에 50대로 변했습니다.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답은 여러분 집 부엌에 있는 평범한 들기름이었어요. 이 비법을 모르고 지나가시면 정말 후회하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작년까지 부산에서 개인병원을 40년간 운영했던 김승철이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의 인생이 바뀔 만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요즘 몸이 예전 같지 않으시죠? 아침에 일어날 때 여기저기 쑤시고 계단 오를 때 무릎이 아프고 소화는 안 되고 거울 볼 때마다 늘어가는 주름과 칙칙해지는 피부 때문에 한숨만 나오시죠? 나이가 들면 어쩔 수 없는 거라고 포기하고 계신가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지난 10년간 건강정보를 연구하면서 정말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우리 조상들이 수백 년간 먹어온 들기름이 현대의학으로도 인정받는 슈퍼푸드라는 거예요. 먼저 김영자 할머니 이야기부터 들려드릴게요. 김할머니는 78세이신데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정말 힘들어 하셨어요. 무릎이 아파서 시장도 못 가시고 손목 관절까지 아파서 빨래하는 것도 힘들어 하셨죠. 무엇보다 피부가 너무 거칠어져서 손자들이 할머니, 손이 왜 이렇게 까칠해요? 라고 할 때마다 마음이 아프셨다고 해요. 그런데 들기름을 꾸준히 드신 지 3주 만에 정말 믿기 어려운 일이 일어났어요. 첫 번째 주에는 소화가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그동안 속이 더부룩하고 가스가 차서 불편하셨는데 이게 말끔히 사라진 거예요. 두 번째 주부터는 관절이 부드러워지기 시작했어요. 아침에 일어날 때 뻣뻣하던 무릎이 한결 편해지고 계단도 훨씬 가볍게 오르내리시더라고요. 세 번째 주에는 이웃들이 깜짝 놀랄 정도로 피부가 달라져 있었어요. 거칠던 손등이 부드러워지고 얼굴의 잔주름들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어요. 지금은 매일 아침 산책하시고 동네 친구들과 게이트볼도 다시 시작하셨어요. 내가 이렇게 젊어질 줄 몰랐어 라고 하시면서 웃음을 되찾으셨죠. 그럼 들기름이 대체 뭐길래 이런 변화를 만들어내는 걸까요? 들기름의 비밀은 바로 오메가3 지방산에 있어요. 특히 알파리놀렌산이라는 성분이 우리 몸에서 정말 놀라운 일을 해내거든요. 미국 하버드 의대에서 발표한 연구를 보면 오메가3 지방산이 염증을 줄이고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준다고 나와 있어요. 우리나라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도 들기름의 오메가3 지방산이 혈중 중성지방 개선에 도움을 준다고 공식 인정했고요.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우리 몸을 자동차라고 생각해 보세요. 나이가 들면 엔진 오일이 끈적해져서 부품들이 뻑뻑하게 돌아가죠. 들기름이 바로 이 엔진 오일을 새 것으로 바꿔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혈관 속에 끈적한 기름기를 깔끔하게 정리해주고 관절 사이사이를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피부세포에는 촉촉한 수분을 공급해주는 거죠. 박순자 할머니는 75세이신데 들기름을 먹기 시작한 지 한 달 만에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셨어요. 그동안 밤마다 다리에 쥐가 나서 잠을 설치셨는데 이제는 아침까지 푹 주무세요. 그리고 머리가 맑아졌다고 하세요. 예전에는 자꾸 깜빡깜빡했는데 이제는 약 먹을 시간도 정확히 기억하시고 손자 전화번호도 바로바로 기억하신대요. 조명순 할머니는 71세이신데 들기름 드시기 전에는 변비 때문에 정말 고생하셨어요. 그런데 지금은 매일 아침 시원하게 해결하신다고 좋아하세요. 그리고 가장 놀라운 건 피부 변화예요. 겨울만 되면 각질이 일어나고 가려워서 잠도 못 이루셨는데 지금은 로션 발라도 하루 종일 촉촉하다고 하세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몰랐던 들기름의 놀라운 비밀들을 알려드릴게요. 삼성서울병원과 서울대병원 전문가들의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한 정말 중요한 정보예요. 그 첫 번째 비밀은 바로 하루 딱 밥숟가락 반 스푼이면 충분해요. 전문가들은 들기름의 건강상 이점을 살리기 위해 하루에 3mg 정도의 밥수저 반 스푼 분량의 들기름을 섭취하도록 권장하고 있어요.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딱 반 숟가락이면 하루 필요량이 충족돼요. 그리고 두 번째 비밀은 절대 가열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참기름의 발연점은 170도로 낮은 편입니다. 고온에 가열하면 발암물질인 벤조피렌이 발생하죠. 들기름도 마찬가지로 가열하면 몸에 해로운 물질이 생겨요. 나물 무침이나 샐러드에 생으로 넣어 드세요. 세 번째 비밀은 참기름과 들기름은 보관법이 완전히 다르다는 겁니다. 참기름은 실온 보관이 가능하지만 들기름은 반드시 냉장 보관해야 해요. 들기름은 4도씨 이하의 냉장 보관이 적합하고 개봉 후 한 달 안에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비밀은 뚜껑을 반드시 꽉 닫아야 한다는 거예요. 설렁설렁 닫으면 안 돼요. 기름이라는 게 원래 공기와 접촉하면 쉽게 산화되고 변질되므로 있는 힘껏 닫아놔야 돼요. 이게 바로 들기름이 신내나는 이유예요. 여러분이 몰랐던 들기름 고르는 핵심 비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먼저 색깔을 꼭 확인하세요. 좋은 들기름은 짙은 갈색이나 황금빛을 띠는데요. 너무 맑거나 색이 없다면 정제를 많이 거친 제품일 수 있어요. 또한 냉압착 방식인지 꼭 살펴보셔야 합니다.
열을 가해서 짜면 기름은 많이 나오지만 오메가3와 같은 좋은 성분들이 파괴될 수 있거든요. 냉압착은 이런 영양소를 그대로 보존하는 방식이에요. 향도 중요합니다. 고소한 냄새가 아닌 쩐내나 신맛이 느껴진다면 이미 산패된 들기름일 가능성이 커요. 상한 기름은 건강에 오히려 해롭습니다. 그리고 포장 용기도 체크해야 해요. 들기름은 빛과 공기에 약하기 때문에 플라스틱 용기보다 짙은 색 유리병에 담긴 제품이 보관에 훨씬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무조건 큰 용량이 좋은 게 아닙니다. 들기름은 개봉 후 한 달 안에 먹는 게 가장 좋아요. 소량 포장 제품을 자주 구매해서 신선하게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런 분들은 특히 주의하세요. 들기름이 좋다고 해서 모든 분께 맞는 건 아니에요. 혈압약이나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은 의사 선생님과 상의 후에 드세요. 들기름이 약 효과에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처음에는 조금씩 드세요. 갑자기 많이 드시면 속이 불편할 수 있어요. 냉장고에 보관하시고 유통기한 꼭 확인하세요. 들기름의 효과를 더 높이고 싶다면 함께 먹는 음식과 시간대를 조금만 바꿔보세요. 과학적으로도 입증된 간단한 습관들만 지켜도 들기름이 우리 몸에 더 잘 흡수되고 효과도 오래갑니다. 예를 들어 비타민 E가 풍부한 음식과 함께 들기름을 드셔보세요. 견과류나 해바라기씨처럼 비타민 E가 많은 식품과 함께 먹으면 기름의 산화가 억제돼서 영양소가 더 오래 보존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찬물이나 실온 물과 함께 드시는 거예요. 따뜻한 물이나 커피와 함께 먹는 경우 열 때문에 들기름 속 오메가3 같은 열에 약한 성분이 쉽게 파괴될 수 있거든요. 먹는 시간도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들기름은 아침 공복에 먹는 게 가장 효과적이에요. 왜냐하면 아침에는 우리 몸의 지방 대사와 흡수 능력이 하루 중 가장 활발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들기름을 생선 요리와 함께 곁들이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식물성 오메가3가 풍부한 들기름과 동물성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이 만나면 서로의 효과를 보완해주는 시너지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보신 구독자분들께 좋은 소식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저희가 엄선한 프리미엄 들기름을 이번 주 동안만 특별가로 제공하고 있어요. 이 들기름은 비가열 냉압착으로 만들어져서 영양소 파괴가 최소화되었고 주문 즉시 제조에 들어가서 신선함을 보장해요. 100% 국산 들깨만 사용했고 곰팡이 독소, 잔류농약, 중금속 검사를 모두 통과한 안전한 제품이에요. 색소나 방부제 같은 인공 첨가물은 하나도 들어가지 않은 순수한 들기름입니다.
이번 주 동안만 할인가로 제공하고 있으니 좋은 기회에 건강 챙기시길 바라요. 주문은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확인해 보시거나 댓글에 문의해 주시면 안내 드릴게요. 여러분, 나이 드는 게 무서우신가요? 김영자 할머니도 처음에는 그러셨어요. 이 나이에 뭘 해도 소용없어라고 하시면서 말이에요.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나이가 숫자일 뿐이라는 걸 이제야 알겠어 라고 하시면서 매일매일 활기차게 사세요. 여러분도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건강한 노후는 선택이에요. 오늘부터라도 시작하시면 분명히 달라지실 수 있어요. 들기름 한 큰술로 시작되는 여러분의 새로운 인생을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다음에 더 좋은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